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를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자, 내 안에 가룟 유다 두 번째입니다. 자, 우리가 낮에 보았던 말씀, 가룟 유다가 시험에 빠졌던 그 두 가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삶의 철학이라고 해야 되겠죠? 아니면 사상, 정치적 사상이죠. 정확하게 이야기하면은 정치적인 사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그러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그 신앙의 고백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였습니다. 그것이 그에게 시험이 되었죠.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고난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끊임없이 시험에 빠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듭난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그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삶에서 흔들리지 않는 것이, 그것이 거듭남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죽으면서 자기를 향하여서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서 하나님과 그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분명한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그 고백이 그의 믿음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까지 봤고요. 자, 세 번째 가룟 유다의 모습은 배타적인 성품입니다. 세 번째는 배타적인 성품인데, 가룟 유다는 이게 정죄하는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가룟 유다는 제자들 중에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트러블 메이커였습니다. 왜냐하면 가룟 유다는 제자 중에 유일하게 유대 지방 출신이었습니다. 다른 제자들은 다 갈릴리 사람들인데 가룟 유다는 유대 지방 출신이었고요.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면은 가룟 유다는 뭐 이제 베드로나 야고보와 요한처럼 뭐 예수님에게 이런저런 질문도 하고 혼나고 뭐 이렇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가룟 유다는 언제 성경에서 드러나는가 하면요, 길에서 누가 더 높은가를 두고 베드로와 다툰 인물을 가룟 유다로 봅니다. 가룟 유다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사실 굉장히 뛰어난 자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 제자 중에 좀 특별한 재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은 가룟 유다입니다. 그런데 그는 굉장히 사리가 분명했고 계산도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깨트린 향유의 가격을 바로 이야기를 합니다. 저 정도 향유면은 300데나리온 할 텐데. 굉장히 빠르죠. 잘 안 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보면은 깨졌네 그 정도만 <laughs> 생각하는 사람도 많은데, 가룟 유다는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다른 제자들과의 불화와 그리고 자신의 어떤 사상과 개인주의적인 이 고집으로 인하여서 고립되면서 결국 그의 뛰어난 재능이 그를 파멸로 인도하게 됩니다. 가룟 유다는 상당한 언변과 지식과 재능을 가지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사복음서를 읽어보면요, 가룟 유다는 다른 데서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가 성경에서 부각되는 때가 언제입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향유를 깨트린 여인을 비난할 때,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사건, 이런 곳에 가룟 유다가 이제 드러나죠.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초기 사역부터 함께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전심으로 따랐던 제자입니다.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가룟 유다는 제자가 되기 이전의 자리로 돌아가 버렸는데, 가룟 유다에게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뀌지 않는 생각이었습니다. 바뀌지 않는 생각. 성품은 잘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베드로나 뭐 사도 바울이나 뭐 이런 사도들도 보면 잘 다툽니다. 잘 다투고 기본적으로 가져 있는 기질들이 잘 변화되지 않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들이 사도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것은 그들 마음속에 있는 그 신앙 고백, 흔들리지 않는 그 신앙 고백이 그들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가룟 유다는 언제 잘 드러난다고요? 예수님 팔 때, 뭐 다툴 때, 제자들끼리 논쟁할 때, 이럴 때 부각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가룟 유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룟 유다의 머릿속에 가득 차 있는 생각이 뭐라고요? 민족을 위한 메시아여야 한다라는 생각에 갇혀버리니까 이제 가룟 유다의 시선에서 보는 예수님의 모습들을 가룟 유다가 평가하기 시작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세례 요한의 죽음에 침묵하시는 예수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 세례 요한이 감옥에서 목이 잘려서 죽었는데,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이 죽었다라는 소식을 듣고는 물러가시거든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그걸 보고 이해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백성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할 때에 그 군중들을 흩어버리신 그 예수님, 제자들조차 배에 태워서 보내버리시고 혼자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신 예수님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이 와서 그 당시에 이 유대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종교적으로 지도자였던 바리새인들이 와서 예수님에게 하늘로부터 오는 기적을 요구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멋지게 딱 보여주시고 그 사람들의 코를 납작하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예수님께서는 아무것도 보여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런 모습들. 그리고 심지어 지금 이 민족주의 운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대제사장과 그리고 백성의 장로들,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 로마의 권력에 빌붙어서 원래 대제사장이 될 수 없는 가문에서 정치적인 사람들이 대제사장으로 세워졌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의 권력 아래 십자가에 죽임을 당할 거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게 가룟 유다에게 계속 갈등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변화산에 오르실 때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을 데리고 오르셨습니다. 나머지 제자들은 밑에 남겨놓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뛰어난 재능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특별한 제자의 자리는 한 번도 끼지 못했습니다. 자, 심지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내려오셨을 때에 밑에서는 귀신 들린 아이를 치유하지 못해서 큰 곤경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가룟 유다에게는 더 큰 실망에 빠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실망을 경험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실망이 결국은 뭐가 되었을까요? 분노가 되었습니다. 누가 가장 큰 자인가에 대한 논쟁으로 가룟 유다의 시기심과 분노가 드러납니다. 이 가룟 유다의 반항과 분노가 점점점 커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가룟 유다와 베드로가 얼마나 심하게 다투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예수님에게 와서 형제를 도대체 몇 번 용서해 줄까요? 라고요. 한두 번 싸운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싸우고 가룟 유다가 와서 미안하다 <laughs> 이야기하고 싸우고 내가 미안하다라고 이야기한 게 한두 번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님 몇 번까지 용서할까요? 좀 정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좀 정해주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다 아시죠? 그러니까 몇 번이나 용서할까요? 라고 묻는 그 대상이 누구냐면 가룟 유다였습니다. 가룟 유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다툼을 사단은 놓치지 않죠. 사단은 그 갈등하는, 다투는 그 마음 비집고 들어오죠. 결국 가룟 유다가 어떻게 됩니까? 그 분노가 향유를 깨뜨린 마리아에 대하여서 그가 분노를 드러냈는데 예수님은 그 여인을 칭찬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룟 유다의 분노가 폭발하는 겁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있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러분, 욕심은 죄가 아닙니다. 욕심은 잘못된 거 아닙니다. 우리 모두 다 욕심 가지고 있습니다. 욕심 없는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다 크고 작은 욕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좀 과한 사람이 있고 좀 무덤해 보이는 사람이 있을 뿐이지 욕심 없는 사람 없고요. 그런데 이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욕심이 어떻게 해요? 잉태한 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잉태한 적이라는 말 뜻이 뭘까요? 우리 어머니들이 자녀를 이제 가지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어떻게 합니까? 몸조리를 하잖아요. 뭡니까? 귀하게 키우는 겁니다. 이 욕심을 귀하게 키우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죄가 되고, 그 다음에 또 그 죄가 어떻게 해요? 장성한 적이에요. 장성한다라는 것은요, 양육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거든요. 이것을 양육하면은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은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욕심에서 시작되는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분명히 이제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가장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절제와 다스림입니다. 그런데 이 절제와 다스림 이전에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그것이 로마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알아야지 여러분 우리 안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할까요? 사도 바울이 그 부분을 로마서에서 좀 어렵게 설명한 것 같지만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밥투정하면은 엄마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굶어. 굶으면 배고프면 밥이 귀한 거 압니다. 그런데 애가 배고프기 전에 때에 따라서 먹을 걸 착착 대령하면요, 아이들은 음식 귀한 것 잘 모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첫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회개하라, 그 다음 천국에 가까이 왔느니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요, 회개 이전에 무엇이 있어야 될까요? 내 연약함을 보아야지 회개가 됩니다. 나의 연약함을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룟 유다의 이 민족주의적인 이 야심, 그건 나쁜 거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데, 언약의 백성인데 로마의 지배를 받고 로마가 세워주는 지도자들이 와서 다스리고 로마에게 세금을 내야 되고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우리는 택한 백성인데, 우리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우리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민족인데, 여러분, 민족주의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의 민족주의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것이 야심이 되고 그게 이기심으로 되어버렸을 때, 이기심으로 탐욕으로 이게 바뀌어 버렸을 때 가룟 유다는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그가 헌금을 훔치는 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가난한 자를 위하여서 모여있던 이 헌금을 임의로 자기 뜻대로 사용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욕심이 다시 살아났을 때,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잠시 묻어두었던 그 욕심이 다시 살아났을 때 이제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그리스도를 향한 애착이 증오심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가장 사랑했던 사람을 가장 미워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가끔씩 동물 보고 사람보다 낫다라는 표현을 언제 씁니까? 충성될 때, 늘 일괄적으로 충성된 모습을 보일 때, 아유, 사람보다 네가 낫다, 그런 표현을 씁니다. 지금 가룟 유다는요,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이 자기의 어떤 생각에 갇혀서 분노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 분노는 사단에게 자신의 영혼을 뺏겨버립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라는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가장 비참하게 일생을 마무리하는 사람이 됩니다. 지금도 이 유대에서는요, 가롯이라는 이름을 쓰지 않습니다. 가룟 유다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보진 않지만 가장 위대한 선지자로 보고 있기 때문에 가룟 유다라는 이름을 지금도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단은 우리의 고집과 나의 어떤 철학과 그런 것을 비집고 들어올 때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의 자존심 내려놓지 못하고 나의 고집스러움에 갇혀서 실망하고 분노하고 원망하게 되면은 여러분, 사단이 우리에게 주는 그 시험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왜 낮아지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요, 우리가 높아질 때 그 높아지려고 하는 그 마음이 어떻게 해요? 사단에게 아주 좋은 먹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얘기하고 더 높아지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낮아지라고 이야기하시고 더 낮아지라고 이야기하시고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시고 계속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높아질수록 사실은 내가 생각하는 게 옳아. 내가 이렇게 사니까 내가 성공하는 거 보니까 내 생각이 옳은 것 같아. 우리가 자연스럽게 높아짐으로 인하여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뭐냐면 우리의 고집이 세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생각이 강해지는 것이거든요. 가룟 유다는 그 자신의 어떤 그 생각들, 그것을 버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 그러다 보니까 가룟 유다에게 뭐가 생겼는가 하면은 말씀에 대한 오해가 생기게 됩니다. 자기가 임의로 성경의 말씀에 대해서 이제 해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분노가 되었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잠시 수그러들었던 민족주의적인 열망이 살아나면서 다른 제자들에 대한 질투와 시기심은 결국 예수님의 말씀을 자기 의지대로 해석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에 선포하시는 말씀, 이제 대제사장들과 그 무리들에 의해서 내가 십자가를 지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듣는 순간 그는 자신이 무엇인가를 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야 할 것이라고. 그리고 그는 대제사장을 찾아갑니다. 지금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아주 고민하고 골몰하고 있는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요, 증인입니다. 증인. 지금 예수님의 죄를 증거할 증인이 필요한데 이 증인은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유대 율법에 의하면은 확실하게 보증이 되는 사람이 증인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확실하게 보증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가족, 아니면은 가깝게 지내는 사람들, 아주 가깝게 몇 년 동안 지내는 사람들이 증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때 누가 등장합니까? 가룟 유다가 등장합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을 때 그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고 나사로도 죽이려고 했지만 실패한 이유가 뭡니까? 그 증인들이 서로 막 말이 안 맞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한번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유월절 지나면 예수를 잡자라고 했던 겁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확실한 증인을 구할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누구보다 확실한 증인이 등장했습니다. 그들은 민란이 날까봐 유월절 이후에 예수님을 잡아 죽이기로 했는데 그 결정을 바꿀 만큼 확실한 증인이 등장한 겁니다. 바로 12명의 제자 중에 한 명, 그리고 신뢰받는 제자였고 재정을 담당하는 제자였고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그래도 많은 일들을 위임받은 이 가룟 유다가 등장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가룟 유다라면, 이 가룟 유다의 증언이라면 율법의 제약을 받지 않고 예수님을 죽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예수님을 사랑했던 제자가 예수님을 팔게 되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일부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에는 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가룟 유다만 뭐 넘어졌습니까? 베드로도 넘어지고 11명의 제자 다 도망갔습니다. 예수님 잡힐 때 다 도망갔죠. 요한 같은 경우에는 멀찌감치 따라오다가 겉옷 다 벗어놓고 알몸으로 도망가 버렸잖아요. 그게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겉으로 보면 12명의 제자가 다 동일한 것 같지만 가룟 유다만 자살하고 나머지는 다 사도로서 순교합니다. 뭐가 달랐을까요? 여러분, 고난의 크기가 달랐을까요? 아닙니다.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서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드리기 전에 어떤 찬양했습니까? 우리가 부유해도 가난해도 병들어도 약해도, 여러분, 거듭남이라는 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나는 비록 이렇지만 내가 대단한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 뭐 더 좋아하시겠지만, 내가 주의 일을 더 많이 감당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다 하더라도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이 고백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거듭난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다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말씀이 쉬워 보이지만 예수님을 따랐던 12제자 중에 한 명인 가룟 유다조차도 끝에 가서는 이 신앙 고백을 잃어버렸다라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신앙 고백을 잃어버린 것은 무엇 때문이라고요? 내 고집이 너무 세서 그런 겁니다. 내 생각이 너무 강해서 그런 겁니다. 나의 이기적인 마음이 너무 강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거듭남입니다. 예전에 노숙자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노숙자들 중에 보면은 옛날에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 그렇게 많대요. 그런데 사람들이 다 예수 믿는 것을 숨깁니다. 그리고는 이제 노숙자의 밥 주는 데 와서 그들이 밥을 먹습니다. 이제 목사님이 한 사람 한 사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그 사람의 과거에 대해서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사실 옛날에 교회 집사였습니다. 저는 옛날에 교회 안수 집사였습니다. 그런 고백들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목사님이 이야기하, 아니 그러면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리시라고, 교회 오시오. 그러면 그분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런데 제가 지금 이렇게 노숙자로 살아가는데 제가 무슨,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단은요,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무너뜨린다고요? 야, 너 그거밖에 안 되잖아. 그런데 너 어떻게 예수를 고백하면서 살겠냐? 너 그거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예배 드릴 거야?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싸움은 무엇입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내가 흔들리지 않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나는 비록 이렇지만, 나는 비록 이렇게 연약하지만, 나는 부족한 사람이지만, 나는 때로는 건강이 좋지 않지만, 나는 사는 상황과 형편들이 이럴 수밖에 없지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삶에서 분명하게 고백되어지는 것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입니다.
목사님께서 그 이제 노숙자들 중에서 옛날에 예수 믿었던 사람들을 이제 찾아다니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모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다고요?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분이다. 당신들이 실패해서 노숙자가 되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당신들 버리신 적 한 번도 없다. 그런데 당신들 스스로 그렇게 느끼는 것은 그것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되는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구원입니다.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이제 예수님을 팝니다. 가룟 유다가 와서 대제사장에게 내가 예수를 팔겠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대제사장은 가룟 유다가 증인으로 왔다는 사실보다 더 기쁜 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배신자가 있네. 그러면 다른 제자들도 그렇게 믿음이 좋지 않겠네. 다른 제자들도 예수가 잡히면은 뭐 그렇게 덤비지 않겠네. 원래 이제 군중들을 모으는 힘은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제 주축이 되어야 될 텐데 가룟 유다가 와서 그렇게 예수님을 파는 것을 보고는 대제사장들도 용기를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성경을 아는 그들도 깨닫지 못했습니다. 스가랴 11장 12절 말씀에 메시아에 대한 이런 예언이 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이것은 스가랴 선지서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메시아가 오실 때에 일어날 일들에 대하여서 예언한 말씀입니다. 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졌지만 그들의 눈이 가리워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 왜 그 안에서 우리가 은혜를 누리지 못할까요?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뭘까요? 여러분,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보아야지 하나님의 은혜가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강하고 내가 대단한 존재인 것 같고 그래도 내가 남들보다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고 나 정도 되면 괜찮을 것 같고, 여러분, 그러한 마음들이 우리의 삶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바라보아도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사단은 가룟 유다를 통하여서 제자들을 흩어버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고난과 절망으로 끝나기를 바랬지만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시면서 침묵하셨습니다. 이사야 42장에 예언된 말씀들을 예수님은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가 완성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2장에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인용하였던 구약의 말씀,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라는 말씀은 예수님의 삶을 통하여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골고다 십자가에서 외치는 예수님의 기도를 들었을 것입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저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러분, 이 말씀의 가장 큰 대상이 누굴까요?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았잖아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뭐라고요? 저들이 하는 것을 저들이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모르고 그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그가 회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 사람을 붙들어 주십시오. 가룟 유다는요, 자신을 향한 그 말씀에서 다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는 그 신앙 고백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나머지 제자들은 회복했습니다. 여러분, 결국 그것을 회복하지 못한 가룟 유다는 자살함으로 그 인생이 끝나버렸고요. 동일한 잘못을 저질렀고 동일한 실패를 한 나머지 11명의 제자들은, 그들은 온전한 신앙 고백으로 사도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비유의 표현처럼 가룟 유다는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그 마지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의 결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한때는 뜨거운 신앙으로, 한때는 열정적인 믿음의 사람으로 많은 일들을 감당했던 이들이 믿음을 버리고 스스로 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스스로 버리는 거예요. 자기 상황에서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있다면 나한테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지? 혹은 하나님이 없어야 되는, 하나님이 없어야지 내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이 편할 수 있는, 그래서 내 스스로 그 신앙의 고백들을 버려버릴 때에 스스로 고백했던 신앙의 그 고백들을 폐하여 버리고 자신의 계획과 생각이 이루어지지 않음으로 인하여서 타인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래서 결국은 믿음을 잃고 구원의 은혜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가룟 유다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성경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베드로조차 예수님을 남겨두고 도망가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봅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처럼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던 그 사람조차 예수님께서 그를 사랑하심을 그가 알게 되었을 때는 위대한 사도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은혜는 무엇을 통해서 드러날까요?
죄를 통해서 드러납니다. 로마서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이 그겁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 죽이러 다니는 사람이었잖아요. 얼마나 큰 죄를 지었습니까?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을 때는 몰랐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이후에는 자기가 얼마나 큰 죄를 저질렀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평생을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요, 나의 연약함과 나의 죄를 외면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늘 고백했습니다. 내가 옛날에 예수 믿는 사람 죽이러 다니던 그 사울이 맞다. 그 사울이 맞다. 난 하지만 이제 바울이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해서 나는 바울이 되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같이 연약한 사람도 사랑하시고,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그 연약한 삶 가운데서도 끝까지 기다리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룟 유다의 그 마지막까지도 예수님께서 그를 위하여서 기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연약함 안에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붙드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기를 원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한 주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가룟 유다는 사도가 되지 못했습니다. 그는 수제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12명의 특별한 제자 안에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도가 되지 못하였습니다. 우리 안에 이 생각의 고집과 우리 안에 있는 이 감정의 고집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이 믿음의 고백조차 잃어버리는 그것이 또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우리를 향하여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품으시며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인도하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한 주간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